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시어 당신께서 원하시는 이들을 가까이 부르시니 그들이 그분께 나아왔다. 그분께서는 12를 세우시고 그들을 사도라 이름하셨다. 그들을 당신과 함께 지내게 하시고 그들을 파견하시어 복음을 선포하게 하시며 마귀들을 쫓아내는 권한을 가지게 하시려는 것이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12를 세우셨는데 그들은 베드로라는 이름을 붙여주신 시몬, 천둥의 아들들이라는 뜻으로 보아네르게스라는 이름을 붙여주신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 그리고 안드레아, 필립보, 바르톨로메오, 마테오, 토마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타데오, 열혈당원 시몬, 또 예수님을 팔아넘긴 유다 이스카리옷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일찍이 예수님께서는 하늘나라, 하느님의 나라를, 하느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어 우리를 당신께로 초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이들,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외아드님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고백하는 이들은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어 구원을 얻게 하셨습니다. 한데 모든 이를 구원으로 초대하셨지만 모두가 당신 곁에 머무르며 함께 지내는 건 아닌가 봅니다. 오늘 복음이 이를 뒷받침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께서 원하시는 이들만, 12만 가까이 부르시어 사도라 이름하신 걸 보면 그렇습니다. 수많은 제자무리 가운데 12만 당신과 함께 지내게 하시고 그들을 파견하시어 복음을 선포하게 하시며 마귀들을 쫓아내는 권한을 가지게 하시려는 걸 보니 더욱 그렇게 생각됩니다. 초대받은 이는 많으나 뽑힌 이는 적은 것이랄까요?
어쨌든 예수님께서 뽑으신 12명의 사도를 봅니다. 베드로에서 시작해서 유다 이스카리옷까지 말이지요. 문득 복음이 전하는 이 12의 순서가 왠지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가까운 관계를 맺고 있는 순서로 나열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어떤 사도는 달랑 이름만 나오는데 시몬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그들의 신원에 대해 간단하게 언급까지 했기에 그랬습니다. 특히 처음에 언급한 시몬의 경우 예수님께서 베드로라고 이름을 붙여주시기까지 했다는 걸 전하면 걸 보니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은 다시금 또 흘려보냈습니다. 복음이 전하고 있다시피 예수님께서 이들을 뽑으신 건 당신과 함께 지내게 하시고 그들을 파견하시어 복음을 선포하게 하시며 마귀들을 쫓아내는 권한을 가지게 하시기 위함이었으니 앞선 생각은 흘려버리고 다시 마음과 생각을 가다듬습니다. 묵상 안에서 보면은 잘 되고 있는 것 같다가도 엉뚱한 길로 빠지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묵상을 하다가 살짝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그랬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경우는 다시 끊어내고 원래대로 돌아와서 다시 묵상을 이어나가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게 묵상하는 것과 어쩌면 관상하는 것의 좀 다른 점이기도 하지요. 묵상은 이성을 통해 하는 것이기 때문에 묵상하다가 자꾸 이렇게 다른 쪽으로 나가면 끊어내고 다시 정리해서 하고 끊어내고 다시 정리하고 하는 부분이 있고, 관상하는 부분은 의식의 흐름과 주님의 이끄심에 따르는 거기 때문에 그게 좀 불합리하더라도 이렇게 이상한 데로 가곤 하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 내가 주도가 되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끄시는 대로 바라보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바라보고 머물고 끄시는 대로 따라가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과 뽑아 세운 12의 사도를 바라보며 다시 머물렀습니다. 그러고 보니 예수님의 부르심과 그에 응답하여 그분께 나온 12의 사도에게서 이 소명이라는 단어를 떠올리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르심은 바로 소명애로의 초대, 이른바 예수님의 부르심은 소명입니다.
사도로 뽑은 이는 사도로서의 소명이 있는 것이고, 교사로 뽑은 이는 교사로서의 소명을, 예언자로 뽑아 세운 이는 예언자로서의 소명이 있는 것입니다. 한튼 예수님의 부르심과 사도로 이름하신 12의 사도를 보며 이 교우님들께 말씀드립니다만, 교우님들께서는 예수님께서 나를 어느 방면으로 부르시어 뽑으셨는지 성찰해 보도록 하십시오. 기도하는 이로 뽑으셨는지, 교사로 뽑으셨는지, 다른 신심활동 안에서 봉사하는 도우미로 뽑으셨는지 살피어 자신의 소명에 따르는 신앙생활을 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이 소명이라는 것은 항상 처음부터 끝까지 같지는 않습니다. 처음에는 기도하는 이로 소명하셨지만 그 다음에는 활동하는 모습으로 다시 소명하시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번 내면을 살피고 성찰해서 주님께서 나를 어디로 이끄시는지 어디로 부르시는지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아무쪼록 말씀과 성령 안에서 희망을 향해 걸어가십시오. 부디 희망의 하느님께서 교우님들이 걷는 신앙의 여정을 부르심에 응답하여 소명을 따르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